일단 치료하고 올까요?
해독기 돌립시다.
이렇게 돌릴까요?
돌립시다.
오케이, 오케이.
6시, 6시. 점프 조심, 점프, 점프, 점프. 돌려, 돌려.
이거 정참수 때문에 망했는데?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저 방어 좀. 할 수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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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다. 나이스. 아, 이 미친. 아, 맞다. 6시라. 6시라.
맞다, 한 대였지.
아.
심하지, 심해,
6시지. 01 맞으면 안 됐는데.
아, 맞다.
여기 그렇게 바보 둘이 있었습니다.
와, 와, 복수.
와. 여기 그렇게 바보 둘이 있었습니다. 아, 01을 맞았습니다. <laughs>
와, 와, 용병 돌려주고 있었으면 대박인데.
아이고, 용병아, 미안해. <laughs> 아니.
나 완전 웃기네.